내일 뭐 하냐면은 제 십칠 일 날에 한번 오랜만에 재밌는 거 해보자 해가지고 멤버들을 좀 모아봤어요. 뭐 할 거냐면 이제 레디언트 두 명, 행돌 썬데이 vs 평범한 스트리머들 이렇게 해가지고 이 대오 컨텐츠 하나 할 겁니다. 멤버가 레전드, 멤버가 평범한 스트리머들 목록. 일단 고수달, 백곰파, 마마, 이춘향, 템템버리 이렇게 모았습니다. 근데 계열받는 점, 이 사람들 내가 같이 할래 하자마자 하는 반응, 야 너희들 괜찮겠어? 이러는, 이러는 거야. 내일 한번 진짜 제가 그냥 작살을 내주겠습니다. 썬데이 형은 챌린저스 우승자인데, 어? 우리가 질 것 같아? 우리가? 절대 안 져.
그 다음 날.
아니 행돌씨 한번 얘기해 주시죠. 우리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
춘쌤, 저희는 근데 그냥 진다는 생각이 없어요.
나도. 아니 왜냐면 일단 행돌이가 마마랑 일 대일에서 질 건데.
<laughs>
예?
그러면 뭐 썬데이 일 대오에서 한다고? 말도 안 되지.
근데 그게 변수긴 해.
저희 지금 일본 삼 부 리그 우승하고 왔어요. 폼이 빨딱인 상태라니까요 지금 춘쌤.
우린 거의 준 프로급이라고 볼 수 있지 지금. 아, 난 프로고.
아, 형, 형은 프로 <laughs> 뭔 소리야 이게.
어, 잠깐만. 아, 나 내려치기 해버렸네.
어, 어, 내려치기.
어, 나 프로, 프로지. 어.
형은 이 부 리그 우승자야 형.
아, 그치.
어.
저도 응. 두 명이라 졌는데. 그래서 일부러 적게 데리고 온 거 아니야? 많이 데리고 왔는데 지면 부끄러울까봐?
아, 저희는 질 생각이 없다니까요. 죄송한데? 너무 승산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짠 건데.
아, 우린 걱정이야. 지금 이게 십삼 대 영이 나버릴까봐.
그니까.
<clears throat>
어?
근데 재생 재생이 뭐야, 야시장 나왔네?
Hi.
일단 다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살짝 열받는 게 있어요.
네?
뭐죠?
제가 제의를 드렸을 때 왜 이렇게 다들 자신 있어 하셨죠?
어.
무슨, 무슨 자신감이야?
아니 이 대오 좀 힘들지 않아요? 발로란트는?
아, 저희는 진다는 생각이 없어요.
아닌가?
아니
그냥 죄송한데.
아 그래요?
아니 근데 미리
에
예.
죄송해요 행돌 씨.
<laughs> 뭘 죄송한데요?
저 그 유튜브 각이 안 나올까봐.
아니 근데 뭐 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야죠.
아, 진짜.
아니 이게 솔직히 부실도 아니고 여기에 좀 치는 사람들 꽤 있잖아. 마마도 있고. 그래서 이게 나는 좀 너무 건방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음.
그래서 나도 했어.
조금.
아니 근데
어.
마마 행돌 싸우면 행돌 질 텐데 왜 이렇게 마마가 많냐.
아, 아.
<laughs>
아니 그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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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고요.
아니 발로란트 안 한 지 오래됐으니까 또 근데 어?
나 근데 진짜 한 세 달 되긴 했어.
그래서 딱 이때쯤 불렀더라고, 질까봐. 아, 요 녀석.
아 한창 할 땐 지니까.
뭔 소리야 진짜.
그렇지.
우리가 근데 절대 이제 질 생각은 없는데 달아야 될 것 같긴 해요, 그 페널티를. 아, 근데 별거,
아
그치, 그치.
아, 그니까, 아, 별건 없어요.
그러시구나.
별건 없고.
아.
그니까 저희한테 지실까봐 페널티를 주신
아니야.
아!
아니, 그게 아니라!
거예요?
아니야.
아!
네네 알겠습니다.
자존심 세워줘. 자존심 세워줘.
행돌 선데이님
아.
아니, 아, 근데 별거 아니야.
해드릴게요.
별거 아니야. 뭐냐면 일단 그 밴달 팬텀 말고 다른 총기를 쓰면 안 돼.
어, 그건 그 정도 그 정도 괜찮잖아.
그쵸. 예.
어.
예.
샷건 같은 거 쓰지 말고 오딘 오퍼 쓰지 말고.
어 이런 거는 예.
우리 너무 좀 차이 난다 싶으면은 뭐 한 명씩
아니
그래 뭐 편하게
<laughs>
아니 우리는 근데 질 생각이 없는 게,
말해요.
아 저희 예.
우리 방패 빼줄게. 걱정하지 말어.
클래식 들어줄게.
아니 근데 우리는 당신들의 그 성향을 다 알아. 코칭을 해봤기 때문에 다 그래 다.
그쵸, 그쵸.
어.
음.
하.
그래서 내 오퍼가
근데
당신이 뭐 하는지 다 알아 나는.
무서워가지고 들지 말라고.
네가
아니 근데
다
뭘 알아.
당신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
뭐지?
코칭할 때 우리가 아니야. 왜냐면 다 까먹었거든.
그럼 난 왼쪽 오른쪽 구분도 못해.
그, 어?
어.
곰파님 그거는 좀
그건 고장난 거잖아 사람이.
그거는 바보야. 어? 어?
그래 또 있어. 우리가 정해주는 요원을 해야 돼.
그쵸.
아,
예.
와 진짜 와
아 그 정도, 아 그 정도 할 수 있잖아.
이게 너무 좋아.
방패 빼라 그러는 거
어?
아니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
보소.
아니 뭐 그냥 칼 들어달라고 하지 않으면 왜?
<laughs>
아 일단 요거까지만 하면 돼. 이거 이, 이거 이외는 없어.
다 빼달라 해놓고 뭐 이거밖에 없어요.
아 오케이. 그러니까 뭐 이 정도만이래. <laughs>
요원을 정해줘야 되는데 일단
예?
어?
뭐 시키지?
그냥 즉흥적으로.
딱히 생각도 안 했구만 이 사람들.
정해놓은 게 아니었어?
어.
오감시자 오연막 이런 것만 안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예.
아 그건 좀 사기긴
어 막
아,
해.
그런 거 하면 우리가 아예 뭐 어.
정상픽으로 해달라? 어.
아 오케이 인정.
정 예 정상픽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그치 그치. 어 정상 픽만 해줘 그러면.
음.
정상 픽만.
아, 오케이,
음.
아 확인.
오케이.
일단 오 대 오 한다고 생각하고 정상 픽 하는 걸로.
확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맵도 저희가 합니다.
아,
다 해. 어 다 해.
아 안돼.
어, 다 해,
그거 빼.
아 안돼.
다 해.
아 맵은 근데 다 아니까 우리 맵은 다 아니까.
행돌아 우리 점점 가면 갈수록 좀 짜쳐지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정도는 걸어야 돼 근데.
<laughs> 어어.
아 솔직히 이
어.
나 오늘 밥은 뭐 먹을까?
정도 걸어야 돼.
뭐.
응.
빨리 고해
응?
아우,
고해.
할게.
코 꺾어버리고 싶네
맵 어센트 할게.
어 당,
그냥.
해보자, 해보자.
당신들이 내려가. 어 당신들이 내려가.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저거니까 내려갈게.
예 저희 내려갈게요.
귀찮다, 귀찮아.
하...
아 계열받아.
기싸움에서 물린 것 같다. 조졌다.
어 아 예.
한다.
안 되겠다. 나 진짜 진심 모드로 할게.
나 진짜 진심으로 진짜 할 거야.
어.
나 마이소 한다.
어 아이소 하자.
가자.
이제 실전이야.
그래 에이더블 보자. 이거 내가 캠을 보고 있을게 일단.
어, 어디서 볼래 우리?
음. 사이트에서 볼까?
나 여기 있을게. 아 리콘 한 명 깨야 되거든.
오케이, 오케이.
리콘 내가 깰게.
리콘 너가 깨야 돼 근데.
어 템템버린 리콘 어디 여기 봤거든.
나 이거 캠 보고 있을 거야.
여기나 여기 봤거든.
아 내가 가르친 거 여기라서 무조건 여기 박을 거야.
아 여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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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어어. 자 B no sound, B no sound.
어 어. 아, 또 천천히 한다.
아, 아 상대 너무 진심 아니야? 어, 어, 에이스킹. 어 잠깐만 리콘 나 리콘 찍혔어. 하나 더 하나 더. 나 개피 나 개피.
잠깐만.
불안정화 개시.
어.
와, 잠깐만.
<laughs> 잠깐만.
네, 배터리.
아이소 필인데?
어, 뭐야?
아니 이걸 이긴다고?
마마한테 다 컷될 건데 왜
여기에서
아,
마마를?
이것조차 예측했어.
넌 어디?
사수해 사수해.
사소해 사소해. 어 사소해. 어, 야 B main 있다.
A 없어.
B main 있다.
B맨이야?
B main 사이퍼.
B맨인 것 같은데?
어 야 B main 좀 있다. 하나 잡을게.
아, 어,
못 잡았어? 튈게.
어, 튀어 튀어.
B all이야 B all.
내 지수점에서 우리 망한 거 아니야, 형?
아야 어차피 에코 라운드야.
자, 그거 깨봐. 하나, 하나씩 하자. 천천히 해. 앞에 지, 지른다.
잠깐만 잠깐만 이 사람들 미쳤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총만 빼, 총만 빼.
잠깐만.
어, 좋아. 지금 좋다. 총만 빼.
Headshot.
Nice! Nice try, nice try.
아니 이거 진다며 형!
아, 이제부터지.
아 지금부터지. 아.
아니, 총이 있어야지.
내가 앞장서도 될까?
어.
어, 얘네, 얘네 지금 전략 따갈았거든?
어.
아, 이거 그냥 B 앞에 카메라로 봐야겠다.
에이 에이쇼 드론, 에이쇼 드론.
내 생각에도 무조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쇼 드론. Contact인데? 어디야 이거? 형 앞에 개 많을 듯? 어?
어, mid, mid.
아니 mid를 아니 잠깐만.
잠깐만. Mid.
아니 우리가 알려준 거 썼다 형. A쇼 드론에다가 mid 수비 가는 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설대 세 명? 앞에 질렀나 보다.
없을 거야. 절대 없어. 아 잠깐만 이러면 어떡해 형?
이거 하나 오른쪽 연막 칠게. 오른쪽 연막 칠게.
어 어.
가자.
사격.
B main도 가렸어.
목표 위치는
어?
앞에 하나 잡았고.
아직 멀었어.
메인 하나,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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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main.
핵 처치 완료.
적군이 한 명
연막 좀!
궁극기가 준비됐어.
남았습니다.
이런 아슬아슬해.
제발.
음! 음!
아!
아!
안 돼!
Nice. 어.
말아 그래.
아니 이거 어떻게 이길 거냐고.
아니 근데
아! 개열받는다 진짜.
모든 전투
아 뭐하냐고 썬데이!
아, 야, 이거 메인 싸움을 할까?
메인 싸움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냥 앞에서 무조건 죽여야 돼 이거.
어. 어.
어,
메인 싸움을 해서 사고를 한번 내야겠다.
어 그거밖에 없어 진짜. 그거밖에 진짜 없어.
어. 삐꼬 없어, 삐꼬 없어.
여기 있다.
싸우자, 열.
한번 빼야지 형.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불안정화 개시.
너 어디가! 좋아, 좋아, 좋아.
진압 완료.
좋아, 좋아. 할만해, 할만해.
받으면 이렇게 잡고 일단 하나.
일 대일로 겨루자.
설마 잡으러 오겠어? 설마 잡으러 가냐? 설마?
안 왔어, 안 왔어.
임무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완료.
일 대 일 대 고수다리야, 고수다리야.
무사 일로 와.
얘 설대 들어왔던 애.
적 약화.
Nice!
Nice! Nice!
Let's go!
Nice! Let's go!
Let's go!
진짜 전투지.
와! 고수들 다 해줬잖아.
와 진짜.
행돌아, 내가 제일 중요한 템템버린 잘라놨다.
걱정은
알지?
나이스.
훨씬.
응.
나이빔.
확인.
어 드론.
더 있어.
에이 개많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화 개시.
빼고 갈게 빼고 갈게. H 조심하고.
불안정화 개시.
H 내가 봐줄게.
안에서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확인.
멈췄다? 아 왜 안 와? 그냥 오지 씨. 이거 그냥 B 갈 것 같아.
Mid 왔어.
Mid 아씨.
기다려봐. 이거 contact이야 그냥. Mid.
잠깐만.
어 뭐야? 아 여기 숨어 있었어. 아.
어 A가 뭔데 나 이거. 아닌가?
A야 A야 A야. 야 너 찍혀서 돌리나 보다. 아 근데 템템이 스파이크일 거거든?
익혀라.
템템버린 일로와!
절대 많을 거야. 키자 키자.
목표 탐색.
마!
으아! 야 이거 나 아니 나 이거 mid holding 할 게 안 되겠다.
아니 운영을 하는데 형?
너무 모...
아!
아 조졌다 진짜. 야 근데 골드, 야 근데 골드랜다.
처치해주지.
저거 크레딧 무한은 할까? 밴달은 있어야 되잖아 그래도. 저희 그 크레딧만 무한으로. 아니 밴달은 써야 되니까.
아, 크레딧 무한으로?
와. 네네.
그레딧만 봐. 아.
아.
네네.
Mid 안 보여. Mid 안 보여.
에이.
목표 위치는
A야 또?
나 궁 써도 되나? 궁 쓰면 올라나 여기?
하나 하나 미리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일대일로 겨루자.
글러브 잡았어.
Mid 없어. H 조심해라.
부활하나 설마?
야 mid 하나.
좋은 승부였다.
나 이면 밀게.
약화 개시.
어디서 뭐 하세요? 어? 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귀엽다 그냥.
도망칠 곳은 없다.
와! 야!
어 잠깐만!
뭐해?
아 이게!
나이스.
아, 어려워 보이는데.
아니 근데 방금 봤어? 수달님이 행돌이 이겼는데?
우리의 지식은 계속
아.
에?
늘고 있어.
네.
아 근데 형 아직 몰라. 알지? Winnable.
아 근데 원래 수비는 내가 봤을 때 삼라만 따도 돼.
진짜 몰라. 원래 수비가 빡세. 근데 님들 그거 암?
아
사실 수비가 더 힘듦.
mid 다 체크 중.
소바 드론.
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야
어 형
상대는 나다.
잠깐만.
갇혔어.
걱정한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잡긴 했는데 나 죽어 이거. 아 <laughs> 진짜 미치겠네 진짜로.
아 잠깐만, 사이퍼 잠깐만.
아니 궁 반칙.
어? 아니 잠깐만 콤파야.
아 챌린저스 우승자 뭐냐고 형.
아니 근데 야 너가 잡혀갔잖아.
나 한 명 잡았잖아.
포지션을 그렇게 잡으면 어떡해.
아 뭐하냐고 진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괜찮아?
아니 근데 이게 아, 아, 아 지금 이것도 다 어, 다
아이. 아직, 아직 게임 끝난 거 아님. 죄송한데.
그래?
예측 내야 지금.
아, 나 너무 걱정도 어떡해.
빨리 가세요.
알겠어.
아 이거 트랩 네 개쯤 쓰면 안 되나?
또 A야 형. 드론이거든.
어 나와 나와 있어 나와 있어. 드론 깨고 도망쳐.
그럼 못 깼어 못 깼어.
나 앉아있는.
제발. 한 번 더 한 번 더.
불안정화 개시.
궁 썼어 궁 썼어.
나 피킹 한번 할게. 어 잠깐만.
봐주는 중 봐주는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주자 그냥. 줄 건 줘, 줄 건 줘. 빼, 빼, 빼.
오케이 오케이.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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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더블 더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앉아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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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일자 일자.
일자지 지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확실하게 더블해.
어 일자해 일자해. 와봐 고문타 와봐.
고문타 오라고.
아직 그 정도 아니야. 나갈까 그냥? 밀자.
살짝 뒤로 갈래?
어, 살짝 뒤로 가자.
어 밀자 밀자 밀자.
아, 아 잠깐만. 일자 집 아니야 형?
어 잠깐만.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어? 아니 형 어떻게? 아 근데 고문타 무조건 백사야 알지?
어?
일 대 일을 지잖아. 잠깐만. 일 대 일을 지는데요?
녀석들이 준비된 게 느껴지는군.
아 세팅해 세팅해 일단.
아, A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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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A 쪽에 세팅 좀 해줄게. 아 내가 A 세팅하고 막을게.
드론님 말해. 어 B recon. 어 B recon.
아 이거 아 이거 방풀 아니야?
아씨.
좋다 좋다.
일자 어, 어, 한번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데려갈게.
오케이 오케이. 너 지켜줄게 내가.
헤트 잡았어 이거. 헤트 잡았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하나? 어, 어, 어 뭐야 문 닫혀있다.
죽였어.
아니 모래공에서 지면 어떡해.
이게 레디언트? 어 잠깐만, 근데 이런 말 해도 될까? 저기 쉴드 키고 왔어.
음.
어?
쉴드 키고 졌어.
A 드론 A 드론.
A 드론? 무조건 A야 그냥.
A쇼 A쇼 들어왔다. A쇼 A쇼 찍어놨어.
들었어? 메인.
불안정화 개시. 약화 개시.
재장전 중.
A쇼 Z 있었다.
뭐야 저거? 어? 올라온 거 아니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 볼게 메인 볼게.
무조건 메인이야? 알지?
카메라 보는 중 카메라 보는 중.
아 항보듬이야 항보듬이야 메인이야 얘는. 여기 있다 왼쪽 왼쪽 왼쪽.
왼쪽에 있다 왼쪽.
샷으로 봐.
아, 더블 더블 더블.
B 가면 리테, B 가면 리테. 나 왼쪽 보는 중.
오케이. 어.
십 초 남았습니다.
어? 아니 A라고.
어, 걸렸다.
어, 항모듬이야, 항모듬이야.
아, 시간 안 돼, 시간 안 돼, 시간 안 돼.
그 정도 아니야.
얘 그래, 카메라 소리 봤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집 비웠어.
어, 근데.
이겼어, 좋았다.
고통이 가르침이라.
아, 슬슬 집중하자 진짜.
아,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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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거 세팅하고 mid 와 그냥.
아, 오케이.
어, 고수달 무조건 고수달 무조건 궁 쓰거든. 메인 라인에 쓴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씨티 라인에 있다가 가자.
High mid, high mid. 야, cat 탄다, cat 탄다.
캣타?
어, cat 두 명이었어.
날리고 위험용으로 한번 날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나왔어?
적 처치 완료.
A쇼 들어간다.
오던가.
야, B 하나. 기다려봐. 그 A숏을 잡고 갈게 이거. B 버릴게.
안 왔어. A 안 들어왔어.
A숏 하나 있어 아직. A숏, A숏.
Nice. Nice. 어디야? 어디야?
하나 몰라, 하나 몰라. 나 A숏만 보고 있어.
어.
삼십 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Nice!
준비 완료. 일 대일로 겨루자.
삼 대 구의 저주라고 보셨나요? <laughs>
공수 교대.
야, 맞지, 맞지. A로 뭐야?
야, retake 한다는 마인드로.
A로 비뚫리면 retake 한다는 마인드로 가. 그게 맞. 니네 뒤졌다. 가위바위보 백날 해봐라. 우리 못 맞네. 우리 지지 않는 가위바위보 간다.
그러니까 처음, 그러니까 총을 무한으로 그냥 뿌려도 되는 거잖아. 이거 어차피 무한이니까.
아, 그치, 그치.
어.
나 mid, mid 오퍼로 볼게, 아, 잠깐만, 이거 조금 짜치지 않나?
어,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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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좀 짜친다. 이거 하지 말자, 이거 하지 말자.
어, 이건 조금 짜친다.
일란 하지 말자.
어.
얼란 하지 마, 일란 하지 마.
어. 뭔지. 아, 이거 A main 떠.
강보드 메이. 아, 백곰파 A. Trap도 부시고 싶은데 이거.
A숏으로 더블 가자. 둘 다 A숏 가자. 이거 A숏은 신경 못 쓸 거야. A숏 가자.
응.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할게. 나, 저 trap.
앞에 잡았어. 야, 더, 더, 더. 사람 있어, 사람 있어. Nice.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더 있다.
또 있다고?
어, 아닌가? 아, shield 소리 들린 것 같은데?
클로브야, 클로브.
클로브야?
내가 heaven, heaven이랑 메인 다 보고 있으니까 숨어도 돼.
오케이. 근데 그,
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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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숏.
어?
약화 개시.
형 맞은 거 아니야? 해줘 그냥. Nice.
Nice.
함장 함장 함장.
숏둘, 숏둘, 숏둘.
아, 근데
분명 A 네 명이지 않았어?
이거는 솔직히
어, 행돌 좋았다, 방금.
아, 방금 플릭 지렸잖아. 아, 좋았다, 좋았다. 말이 없어졌넹.
Mid 카메라 쓸게. Mid 대놓고 있다.
대놓고?
마만 거 같은데 방금?
A A 카 A 그 백곰파 사이퍼.
확인. 나 이거 high mid로 돌아갈게.
어 잠깐만, 이걸 이렇게 본다고? 자, 세 명이다. A A 세 명. Z 아이소 제- 사이퍼 B 클로브 소바 이러면 B 가자, B 가자.
아, B.
궁구수 일단 두 개 먹고 B 그 궁 쓰면서 들어가자.
어.
목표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가자. 그냥 쓸게. 대충 stair 쪽에.
일 대일로 겨루자.
아, 어, 아 없어?
야, 아예 없는데? Back site 조심. 야, 아예 retake인가 본데?
아, retake다 이거. 나, 나 메인 남 남을게요.
야, 이거 앞, 앞에서 막아.
어.
어. 설한다?
어. 와, 이거 A stack을 했네 이게. 메인 하나. 메인 둘.
온다?
누구지?
하나, 하나 낚아먹을게.
둘. 메인 하나랑 그 오른쪽 하나.
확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곰파야 상대. 야, 백곰파한테 지는 거 아니지?
그냥 일 대일을 이겼잖아. 아.
아, 진짜 백곰파한테 지냐고.
역시 내 제, 제자다. 잘 배웠어.
아, 홍윤이 형 왔어? 아씨.
Mid clear야.
목표 위치는
A쇼 판다? A쇼 건드려줄게. 어, 깜짝이야. 야, A쇼 조심.
야, 사이퍼 trap 다 부셨어. Nice.
아, 잡았어?
소바, 소바랑 사이퍼.
야, A 가는 게 좀 더 약해 보이는데?
클로브도 왔다. 클로브도 왔다. 클로브도 왔다.
클로브 좀 먼 거 같아, 내 생각에.
그럼 이거 연막 이번에는 그러면은 연막 꺼지면 가자.
저기야.
나 contact으로 가고. 어차피 얘네 안 보고 있을 거야. 없어. 와, 여기 와! 아, 진짜 여기 위에 있네.
다들
오, 오, 아니.
머리를 맞춘다고?
둘 아이. 이건 이겨라 진짜. 템템버리 백곰파야.
찾아 감옥 작동.
어?
잡았다.
그렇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 템템버리도 이기겠지 진짜. 오! 나 진짜 뭐해!
오! 에이스!
어.
에이스!
일단 그냥 백곰파 하나 자르고 시작할게. 그 궁 먹고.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잠깐만. 오, 얘네 A main 먹었다 형.
어? 야, 그러면 그냥 B를 조금 빠르게 해볼까? A 좀 세게 먹었을 것 같은데?
어, 얘 세 명, 세 명, 세 명. 소바 아이소 제트. 이거 그냥 나머지 둘 B야. 무조건 back site 들어가 있는 거 알지?
어, 어, 더 알지, 더 알지.
어, 죽이면 돼, 어, 알지, 알지, 알지.
위에 근데 카메라가 없는데? 원래 위 카메라인데? 이거 A 다섯이서 본 거 아니냐?
어? A 다섯인가 봐. 나 또 남을게 그러면?
야, 이거 이러면 아, 잠깐만.
남을게, 남을게. 뒤 졸라 많아요! 어까?
Mid 내가 볼게.
어, 봤다. 아이. 그만. 아!
감옥 작동.
아!
아, 너무 쫄았나?
아 이거 그냥 올치기로 하기로 마음 먹었나 본데? 야 그냥 이거 B를 가자. 그럼 B가 더 쉽다 그냥 아예.
전략 좋네. 올치기라.
많이 준비했네.
나 그냥 기다릴까 어떻게?
기다려봐.
씨티 한번 가봐 그냥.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기다려 기다려.
어. 됐어, 한다?
어 뭐야? 아니 스위치가 있었다고? 아 씨.
뭐야! 야 뭐야!
어 뭐야 백 사이트도 있었나봐. 와 씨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아, 뭔 전략이야 이거?
포지션 뭐야?
뭐야? <laughs> 야, 근데 사이퍼가 어떻게 저기 있는 거야?
아, 나 아직 안 졌어?
아, 아직 아니 제대로 하자.
임무 시작.
어.
나 오퍼 듣게.
어. 그냥 이거 씨티로 가야겠다 나. 설마 이게 붙어있겠어?
얘 어, 야 mid 가렸는데?
어? 뭐야? mid가 그럼 약하다는 건데 이거?
야 이거 또 어디 사이트 홀딩 아니야?
와 다행이다. 야 소바 잠깐만.
B가 아 나 궁 쓸게 궁 쓸게.
어 궁서 궁서 궁서. 어떻게 얼마 어떻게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보자.
어디 있었어 시체?
어디 숨어있지?
야, 이 자식들 이거.
야야 이건 좀
아 이거 잠깐만.
문 닫고 케이지 setup 할게.
아, 오케이 이거 그냥 안에서 볼, 밖에서 볼 필요가 없다. 나 요 자리 있음. 메인 안 올 거야 아마. 아 메인 온다 메인 온다 형.
메인은 네가 알아서 해야 돼.
어 메인 내가 할게. 나이스.
하나 잡았어. 하나 더 온다 하나 더 온다. 케이지 켜놨어.
둘. 메인 하나랑 씨티 둘.
쓰러져라.
같이 나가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지 설마 형. <laughs> 귀여워 아주 그냥 아주 귀여워. <laughs>
<laughs>
함정을 들켰어.
어, 형.
어 이거 왜 안 맞아?
어.
아 이겼어 이겼어.
알겠어.
알잖아.
아니다.
반샷인 거.
아 근데 고수들 은근히 잘하네.
야 근데 stack을 해버리네. 잠깐만. 지금 이거 내가 봤을 때 계속 stack 할 거야. 이거 찾아야 돼.
어. 아 찾아야 돼 찾아야 돼.
stack이 어딘지.
아 저런 전략을 쓸 줄 몰랐어 근데.
그니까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공 있긴 해.
이걸 내가 여기다 카메라를 해서 스위치에 있으면 B stack이야 보니까.
어. 아 오케이 좋다. 어.
어 카, 클로브 괜찮은데? 어 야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여? 그럼 에이스인가?
방금 mid 드론 날렸어. 마켓 있어.
마켓 그냥 죽일까 일단 내가?
드론 그래도 되고.
일단 그냥 막 그냥 템템버리는 일단 내가 봤을 때 그냥 그냥 보호막 없이도 이기거든?
일 대일로 겨루자.
어, B 설 때 있거든?
어. 맞아.
나 안 끌렸어 나 안 끌렸어. 야 씨티 있고 야 씨티 있고 사이트 있어. 야, 야 A로 돌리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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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불안정화 개시.
B 설 때 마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 배제해야지.
오 잠깐만. 저 뭐야?
어디야 잠깐만.
감옥 작.
아, 더너 어디야 씨.
수비팀 승리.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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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